오늘은 새생명 새생활 일곱 번째입니다. 제칠 강입니다. 새로운 갈등에 도전하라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어, 우리는 지금 새 가족들을 마음에 두고, 그리고 또 여러분이 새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이 현장에서 훈련을 진행하는데요. 반드시 어, 우리 현장에서 어, 성도들에게 반드시 심어줘야 됩니다. 뭘 심어줘야 되냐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을 항상 기억하게 하고 말하게 하고 누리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내가 소유한 그런 자녀 신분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하나님과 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신분이 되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안내하는 그런 자녀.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 자녀의 신분이 됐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 반드시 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거하신다는 것을 또 한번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사실은 계속 얘기해 줘야 돼요. 새 가족들에게는 이것이 자꾸 왔다 갔다 헷갈려집니다. 어떨 때는 긴 것 같고 어떨 때는 아닌 것 같고. 그냥 내, 내 기분하고 전혀 상관없이 분명한 사실이니까. 하나님 말씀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 쏙 들어가셔서 절대로 떠나거나 버리지 아니하신다는 분명한 사실을 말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고 천군 천사가 총동원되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응답을 받는 거에 있어서 물론 그 배경이 기도가 될 수 있는데요. 좀 더 새신자, 새가족들에게 그러면 기도를 많이 하면 응답받는 거 아니고요. 이 신분이 회복이 되어지면 응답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뭘 말해주냐면 이 새가족들에게 영적인 상태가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인 것을 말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물론 기도, 문제가 오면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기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건이 터지면 그 사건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기도하면 돼요. 그런데 사실은 진짜 조그만 문제는 우리가 기도할 텐데 진짜 큰 문제가 오거나 큰 사건이 되면 다 기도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그게 더 좋아요. 그 사람이 기도할 수 없는 그 상태 속에 하나님의 자녀, 성전, 여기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면 기도를 많이 하지 않아도 그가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응답을 누릴 수밖에 없는 자녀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거를 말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기도하면 응답을 받는, 받는 거 맞는데 그러면 기도하지 말느냐? 그게 아니고요. 기도하기 이전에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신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이 정말 우리 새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성전된 신분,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신분. 신앙생활 쭉 해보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 받는 것보다 아니, 기도를 하지 않았는데도 응답이 온 게 더 많아요. 삼십 퍼센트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기도해서 응답 받는 거 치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기도하지 않았는데도 주신 응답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수밖에 없는 영적인 상태를 꼭 기, 기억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딱 사상이 되고 전달이 되면 이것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갈등. 왜냐하면 예수를 전혀 안 믿다가 예수를 믿게 되면 환경이 변하게 되고 사람이 바뀌게 되고 문화가 바뀌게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게 찾아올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찾아와도 여기에 대한 신분과 신분이 확실하게 되면 전혀 갈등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 어, 어, 강단 메시지 본문에 나왔던 사람이 세 친구 아닙니까? 세 친구는 갈등을 하지 않았잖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믿음이 있었고 이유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과 이유가 있으니까 갈등하지 않았어요. 내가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안 하면 죽는데 두려우거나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이유를 알았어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되고 노예가 됐는지, 자기가 왜 여기까지 왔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언약 놓쳐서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도 언약을 회복하고 내가 누군지 정확하게 누리게 되면 지금 그 왕이 왕권을 가지고 다 우상에 절하라 하지 않습니까? 안 하면 다 죽인대요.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자녀의 확신과 하나님의 성전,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그 신분을 누리게 되니까 무엇을 해야 되고 무엇을 안 해야 될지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최고의 영적인 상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장에서 매일, 매주마다 또는 매일 만나는 그 새가족들이나 대상자들에게 최고의 영적인 상태인 것을 항상 말을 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신분이 바뀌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갈등을 도전하는 것, 갈등을 넘어서고, 갈등은 항상 하나님께서 더 좋은 계획이 있어요. 더 좋은 계획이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면 바꾸면 돼요. 사람 때문에 갈등이 생기면 바꾸면 돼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오히려 더 큰 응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사람을 만나도 갈등이 와, 갈등이 와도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꾸면 되니까요. 원하는 걸로 바꿔주세요. 우리는 그런 여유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하나님의 성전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응답을 받고 오늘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성경 말씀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습니다. 무엇이 감사해요? 자녀된 거 감사하죠. 무엇이 감사해요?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 감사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기도하지 않아도 응답 주시는 그런 신분으로 바꿔주시니까 감사해야죠. 이렇게 감사하게 되면 갈등이 와도 갈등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우리에게 이런 언약을 주셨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새가족들에게는 새로운 갈등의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첫 번째가 제일 첫 번째가 오는 것이 가정입니다. 가정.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저도 예수님을 불신자 가운데 있다가 예수님 믿어갖고 스무 살 때 예수님 믿었어요. 그리고 또 전 집에 장남이기 때문에 집에서 항상 제사를 드렸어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어릴 때부터 계속 제사를 지내다가 이제 예수를 믿고 나니까 제가 이제 그걸 알았어요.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되니까, 아, 이게 제사 지내는 것은 우리 아버지한테 드리는 게 아니라 귀신에게 하는 거구나. 아, 나 지금 속았네. 이제 절대 안 한다. 라고 은혜를 받고 결단을 했어요. 근데 막상 딱 집에 가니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어머니는 이미 제사 드릴 준비를 쫙 해놨어요. 그거 뭡니까? 왜 옛날에 음식 딱 준비하면 사과, 배 이런 거 머리 다 날려갖고 이렇게 딱 놓잖아요. <laughs> 그렇게 하고 이제 준비를 한 거예요. 그런데 저는 그, 이제 그 전에 막 너무 고민하고 기도를 했죠. 하나님, 저 이제 자녀 됐는데 이, 이게 저는 진짜 죽은 우리 아버지한테 드리는 건 줄 알았더니 귀신에게 하는 줄 알고 이제 안 할게요. 근데 지금 우리 엄마는 이거를 안 믿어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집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가서 아, 이제 그 제사상 앞에 전에는 절을 하려고 무릎을 꿇었는데 이제는 기도를 하려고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막 뭐라고 기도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긴장돼갖고. <laughs> 어머니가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나 그래. 어머니에게 얘기했죠. 어머니, 저 이제 예수를 믿어갖고 이제 이런 제사 지내는 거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피식 웃으면서 다른 사람도 다 하는데 너는 왜 안 해? <laughs> 라고 하시더라고요. 다, 어, 다른 사람 다 안 할 만큼 믿음이 있는데 저는 믿음이 없어서 이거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안 할 거예요 라고 하니까 그때부터 어머니 이제 어, 너무 슬퍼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우리 어머니 십팔 번, 아이고 내가 아들을 이렇게 키워놨는데 <laughs> 하시면서 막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아, 근데 저도 그 처음 눈물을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우리 가정의 원수, 이 귀신이 지금 내 예배를, 내 기도를 지금까지 가로채고 있었다는 걸 생각하니 너무나 원통한 거예요. 그래서 탁 끊었습니다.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어, 이렇게 이제 제사를 다 치웠습니다. 이게 물론 어머니가 처음에는 또 마음이 아프셔서 이렇게 힘들어 하셨지만 나중에는 좋아하시더라고요. 왜냐니까 제사 안 지내니까. <laughs> 제가 제사 지내면 얼마나 불편스러운지 아세요? 준비해야 되지, 음식 준비해야 되지. 또 그때는 좀 경제가 어려우니까 막 제사 되면 사람들이 막 돈을 빌려서라도 제사를 지내야 돼요. 그 어려운 환경 속에 제사를 처음에 드릴 때는 서, 시원, 시원, 아니, 시원섭섭해서 싫어했지만 나중에는 안 지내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집에 제사가 사라지는 그런 어, 응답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그때도 제가 할까 말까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 우리 가정을 주인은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이라는 분명한 결단을 딱 내리니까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다만 부모님에게 대해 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그거에 대해서 전달되어지는 그 서운함이 좀 마음이 아팠을 뿐이죠. 자, 그런데 가정에서는 이제 그렇게 갈등이 좀 넘어갔는데 문제는 이제 가문이에요. 가문. 이제 드디어 사건이 생겼습니다. 우리 가문에 큰아버지가 돌아가셔갖고 이제 간 거예요. 우리 집 가문들이 다 모였어요. 큰 형님, 또 작은 형님, 우리 장손 이렇게 쭉 모였고 우리 또 어른들 다 모였어요. 그런데 분명히 내가 알기로 우리 고모 몇 분이 집사님이고 권사님이고 다 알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생각을 했어요. 아, 아 이번에 제사를 지낼 때 저분들은 아, 절을 안 하시고 기도하실 거야. 나도 그렇게 해야지 하고 용기를 딱 갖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시골에는 그 동네 그 어르신이 뭐 제문을 읽어줘요. 뭐 제사, 안 절 하면 그때 다 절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가문들이 다 모여갖고 이제 그, 그분이 이 순서를 불러주는 거예요. 자, 뭐 하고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뭐 술 따르고 뭐 음식 이렇게 하고 이제 입에 하면서 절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절을 하더라고요. 저만 이게 멀뚱하게 서 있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내가 알고 있던 집사님, 권사님, 아니 고모들 뭐 하는 거지? <laughs> 그 저만 혼자 덩그러니 서 있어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막 뒤에서 소곤소곤 들리는 거예요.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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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뭐야? 저, 저 뭐야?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럴 때 아, 마음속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셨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가문이 정말 복음의 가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제사가 긴지 몰랐어요. <laughs> 제사를 계속 지는 절을 또 두 번 하는 게 아니라 막 여러 제사를, 절을 여러 번 시키더라고요. 그때마다 계속 꼿꼿이 서서 계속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오늘 보니까 새 친구 생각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 현장 속에서 이 가문의 우상과 저주의 세력을 꺾는 영적으로 힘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니까 전혀 갈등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새 가족들에게 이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 성전이라는 분명히 신분을 정확하게 심어주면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와도요 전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게 전달되지 않으면 자꾸 갈등이 생기면 그 갈등에 막 마음이 뺏기는 거죠. 뭐 이, 한번 이, 이번은 괜찮겠지 뭐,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잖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직장인 속에서도 이런 문제가, 저도 예수 믿고 한 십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했는데요. 예수 믿고 직장 생활을 하니까 좀 어, 저도 달라지더라고요. 왜냐하면 맨날 그 예수 믿기 전에는 출근을 해도 맨날 늦게, 그리고 퇴근은 가장 일찍 그렇게 <laughs> 하다가 예수 믿고 나서 가장 먼저 출근하고 가장 늦게 퇴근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그 왜 그러냐니까 제일 먼저 와서 어, 그 회사와 그 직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사명이 생기니까 먼저 그냥 일찍 가게 되더라고요. 일찍 가서 청소 다 해놓고 회사와 또 직원, 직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일 끝나고 나서 청소 또 다 하고 다 또 창고에 가서 또 조용히 기도하고, 그럼 퇴근, 직원들 다 퇴근했어요. 그러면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신분과 이 권세가 내게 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사람이 보니까 이 현장에 가니까 회식을 하잖아요. 직원, 직장에서. 일부러 줘요. 저, 너 예수 믿는다며? 야, 괜찮아. 먹어. <laughs> 내가 알고 있는 장로님들도 마셨어. 먹어, 먹어. 하고 막 이렇게 술을 권하고 막 그래요. 뭐 술을 뭐 한 잔 뭐 먹고 안 먹고 그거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 사람이 이걸 나를 시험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 믿는지 한번 보자. 어떻게 하나 보자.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물론 싫어, 싫어했어요. 그래서 아, 괜찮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술을 안 마시고도 당신하고 재밌게 놀아줄 수 있어요. <laughs> 하고 신나게 놀아주기도 하고 또 재밌게 어, 춤도 춰주고 하면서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전혀 갈등이 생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니까.
하나님 자녀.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내 안에 계시니까 이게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새 가족들에게 분명하게 이거면 충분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불신자인데 뭐 술을 따라주면 뭐 한 잔 좀 마셔줘도 괜찮고 또 힘 있으면 안 마셔도 되고, 그러면 불신자를 맞춰서 좀 이렇게 놀아줄 수도 있고 그 말도 할 수도 있고 할 수 있습니다. 여, 여유 있어요, 여유. 근데 이게 없으면은 막 죄를 짓는 것 같고 막 죄책감 들고 막 그렇습니다. 우리는 거기서 뛰어넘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녀는요, 금방 뭐 술 한 잔 마셨다고 자녀가 바뀌는 거 아닙니다. 자녀에서 마귀 자녀로 바뀌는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흐트러집니까? 그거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한 현장 속에서 갈등을 가질 필요가 없고 이것을 누리면 돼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내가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구나. 그리고 하나님 나를 응답 주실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언약을 붙잡도록 도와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업에 있어서 사업에 있어서 갈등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가 인간관계 때문에 갈등한다는 것은 뭡니까? 복음, 복음을 모르고 전도를 모르면 계속 갈, 이 갈등되는 겁니다. 근데 복음을 깨닫고 전도를 알게 되면 나에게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기회예요, 기회. 전도할 기회입니다. 이, 이 사람이, 그러니까 제가 직장에서 생활할 때 우리 바로 저의 상, 어, 위 상사가 있었는데 그 부장님은 진짜 성격이 까다로워요. 아니 정말 어느 정도 까, 까다롭냐면 제가 저도 성격이 급한 편이라서 무엇을 하면은 막 빨리빨리 하고 빨리빨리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입이 막 이게 막 이 붙어 있어요. 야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해, 빨리빨리. 이거 빨리빨리가 붙어 있으니까 막 제가 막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너무너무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딱 부장님에게 딱 얘기했어요. 내가 <laughs> 이렇게 빨리빨리 하고 있는데 더 빨리빨리 원하십니까? <laughs> 하니까 아 제가 정색을 하고 얘기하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그래서 아 내가 말이 습관이 그렇다 이해를 해주라 그러고 아 원래 습관이 그러시군요. 하지만 저는 그 빨리빨리라는 말을 현장에서 들을 때 너무너무 스트레스가 되고 힘이 힘이 빠지려고 하니까 좀 삼가해 주실 수 있어요? 라고 <laughs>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오 네가 그렇게 힘들어할 줄 몰랐다. 알았다. <laughs> 라고 하더니 다음에도 야 빨리빨리 좀 처리해. <laughs> 여전히 안 바뀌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오히려 전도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그게 이해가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은 잘 안 바뀌어요. 이상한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그 성격 안 바뀝니다. 그런데 내가 바뀌게 되니까 그 사람의 인간관계가 더 이상 힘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현장 속에서 먼저 이 하나님의 자녀, 성전된 신분, 그리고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을 먼저 누리게 되면 이거 갈등이 아니죠. 모든 게 다 기회입니다. 기회. 축복의 기회예요.
응답의 기회이고 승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죠. 그래서 새가족들에게 그것은 기회이고 축복이다 라고 항상 말을 해줘야 됩니다. 이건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축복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나타나왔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떤 실존인지, 실제적인 존재가 어떤지, 성도의 존재가 어떤 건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보니까 로마서 팔 장이죠. 생명의 법, 성령이 함께하심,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성령께서 우리 속에 영원히 내주하심, 우리에게 주님의 평강을 주심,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됨, 신령한 진리를 깨닫게 하심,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서 구원받은 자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 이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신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성령이 계심을 믿고 누리고 충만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이 안에 계시고 충만한 그 밑바탕은 근본은 뭐냐? 언약입니다. 언약. 오늘 그래서 우리 강단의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기도를 많이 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라 최고의 영적인 상태, 영적인 상태를 유지하도록, 영적인 상태를 누리도록 항상 그렇게 현장에서 말씀 운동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다락방에서 그래서 현장에서 다락방 하는 건 뭡니까? 현장에서 영적인 싸움 하도록, 현장에서 승리하도록, 그럴 수밖에 없는 신분이라는 걸 자꾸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괜찮다. 문제 와도 괜찮고 어려움 와도 괜찮다. 왜냐하면 이거니까요. 이건 절대 변하지 않지 않습니까? 절대 언약. 절대 바뀌지 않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조금 뭡니까? 버릇없고 말 안 듣는다고 떠나지 않으세요. 영원히 함께 계시고 인도하시고 고쳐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의 실존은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리고 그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충만하도록 언약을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약을 누리고 있으면 모든 것에 대한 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보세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진짜 이상하게 생각되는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 중에 선을 이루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그런데 보세요. 오늘 문제 해결책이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 해결책. 문제를 어떻게 해결책, 해결합니까? 문제 해결책을 봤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도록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도록 하는데 그 성경 구절이 바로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혜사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보혜사.
첫 번째 보혜사는 그리스도입니다. 두 번째 보혜사로 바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이 보혜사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안내해 주십니다. 그리고 인도해 주세요. 그러니까 어떤 환경 속에서도 보혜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할 거 없어요. 우리가 뭐 가진 게 없고 또 알지 못하는 것 때문에 불안하고 두렵죠? 괜찮아요. 그리스도를 누리고 성령을 누리면 우리는 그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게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했습니다. 다른 해결책이 없어요. 열심히 해갖고 노력을 해갖고 얻는 어떤 결과, 그거는 다 지나가는 겁니다. 근데 영원한 응답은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깨닫고 그것을 누리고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언약 속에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보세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성령을 쫓아가서 행합니다. 성령의 인도. 자, 성령의 인도라고 하면은 우리가 자꾸 헷갈릴 수가 있어요. 성령의 인도는 강단 말씀이에요. 말씀 따라가면 돼요. 이 강단의 말씀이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 그리고 세계복음화를 해서 선포되는 전도자의 말씀, 그 말씀들이 우리 가슴속에 딱 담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씀을 따라가게 되면 하나님이 응답하는 쪽으로 인도를 하시기 때문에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응답을 받으면 갈등할 필요가 없는 거죠. 갈등이 안 되죠. 자, 그리고요, 세 번째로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기름 부음 받았다는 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시고 모든 것을 정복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답을 가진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생활해야 됩니까? 생활 방식입니다. 어떻게 생활, 생활해야 됩니까? 그래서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보니까 전도자들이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언약 붙잡고 말씀 잡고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생활 방식이에요. 어떻게 내가 직장 가서 무엇을 할까? 무엇을 어, 걱정할 거 없어요. 말씀 잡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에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원리를 따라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딱 받으면 아무것도 걱정할 거 없어요. 말씀이 다 인도하시니까. 말씀대로 되어지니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리고 네 번째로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받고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다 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신분과 권세에 대해서 모르면 갈등합니다. 영적인 축복이 나에게 얼마나 큰지 모르면 갈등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알면 누리게 되는 거예요. 알면 여유가 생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먼저 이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항상 누리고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고 나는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이 됐다는 것을 먼저 항상 기억하고 누리고 있을 때 현장에서 정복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세 친구가 현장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그 비밀, 요셉이 현장에서 그 승리할 수 있는 비밀, 이거를 가졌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 비밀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을 가지고 여러분도 승리하시고 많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자의 발걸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갈등에 도전할 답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진 응답과 우리가 가진 신분이 얼마나 위대하고 가치 있는지 알게 되면 현장에 오는 모든 문제와 사건과 위기들을 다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영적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럴 수밖에 없는 우리 영적인 상태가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